삼영엠텍은요, 조선, 플랜트, 원전, 석유화학 산업에 사용되는 금속 부품을 제조한다. 원자력 발전, 조선업, 석유화학, 그리고 기계 중공업까지 이 분야에 지금 삼영엠텍의 영향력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죠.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건 원자력 발전과 조선업입니다. 다음 주부터 아시아 태평양 경제협력체 정상회의가 개최될 예정입니다. 경주에서 이번 행사 때 한미 정상회담도 예정되어 있어요. 오늘 영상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건 딱 두 가지입니다. 한미 조선 협력 프로젝트인 마스가 프로젝트가 있고요. 그리고 한미 원자력 협정이 있습니다. 현재 트럼프의 관세 전쟁은 결국 누구 때문입니까? 중국 때문이죠. 미국 입장에서는 어떻게 해서든 뭐겠어요? 협상에서 당연히 우위를 지기 위해 무기를 만들어 나가야 돼요. 그중 하나가 바로 자국 내 조선업이에요. 조선업의 자립화. 이를 위해 우리나라가 관세 협상을 위한 카드로 마스가 프로젝트를 추진한 거고, 이게 트럼프에게는 굉장히 긍정적으로 받아들여질 수밖에 없었던 거죠. 조선 기자재주들의 수혜는 훨씬 더 크게 반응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수혜를 받는 기업 중 하나가 바로 삼영엠텍이다. 캐나다가 최근 육십조 규모입니다. 육십조. 육십조 규모의 잠수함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삼영엠텍에게서 기대할 수 있는 건 선박 디젤 엔진의 필수 부품인 엠비에스라는 이 부품을 생산하고 있다는 사실에 주목을 할 필요가 있어요. 삼영엠텍의 주가를 더욱 자극시킬 수 있을 거라는 얘기입니다. 한미 정상회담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날 우리나라의 우라늄 농축과 핵연료 재처리 권한 확대가 논의될 전망이라 이에 힘입어서 원자력 관련된 수혜까지 기대할 수 있는 거죠. 삼영엠텍이 동아화성 인수를 추진하기로 했고요. 이로 인해서 기업 가치에 대한 재평가가 기대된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삼영엠텍이 동아화성을 인수하게 된다면 기존에 갖추고 있는 조선 그리고 원전 기자재 value에 동아화성이 가지고 있는 수소 연료전지, 전기차, 수소차용 배터리 등 에너지 모빌리티 아이템 믹스와의 조합을 이루게 되는 겁니다. 이는 결국 뭐겠어요? 미래 성장에 대한 value chain을 구축하게 되는 거라 재평가를 당연히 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 삼영엠텍의 주가가 급등하지 않고 백이겠습니까? 저항대를 뚫고 올라왔습니다. 올라왔어요. 지금까지 이 박스 안에서 움직이던 주가를 이 박스 돌파로 굉장히 크게, 그것도 시원하게 이뤄냈잖아요. 그러면서 최대 저항까지 뚫어냈습니다. 이제는요, 이 위에서 놀 거라는 얘기예요.